네, 반갑습니다. BMW 코오롱모터스 부산 전시장입니다. 어, 금일 영상은 BMW iX 엘씨아이를 시승 리뷰를 하고자 게스트 한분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부산 전시장에서 근무하는 민지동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대리님, 어떻게 보면 저희 지금 아이엑스가 새롭게 출시가 되고 나서 굉장히 문의가 많습니다.
예. 네, 굉장히 인기 많죠.
네, 그래서 고객분들도 오셔서 한번 보시고 또 만족하셔서 또 많이 계약을 하고 가시는데, 그래서 오늘 이제 요 전기차 시승 리뷰를 오늘 사오 모델이 아닌 육십으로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음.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솔직히 사오가 조금 더 많이 출시, 아, 또 판매가 많이 되잖아요.
<laughs> 판매를 많이 되죠.
<laughs> 네네.
네.
그래도 저희는 오늘 조금 또 육십을 궁금해 하실 분이 계시기 때문에 육십을 한번 타보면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어, 대리님, 드디어 저희가 이제 시승 출발을 하였습니다.
예. 예.
어, 그래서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iX 찾으시는 분들 보면 이제 사오 라인을 좀 많이 찾으세요.
그렇죠.
근데 저희는 이제 지금 육십 모델을 시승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뭐 다른 거는 크게 없지만 일단 제일 큰 차이로는 이제 배터리 용량이 육십이 조금 더 큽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옵션 차이도 조금 있는데 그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 우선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어, 그릴 부분과 그리고 헤드라이트 부분에 스트라이프 이렇게 돼 있는 부분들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네. 네. 음.
사오 같은 경우에는 스트라이프가 굉장히 뚜렷하게 보이고요.
네네.
육십 같은 경우에는 블랙이 이제 좀 더 극대화되면서 더 스포티해지는, 네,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어, 이십일 인치에서 이십이 인치로 휠이 또 증가가 됩니다.
네네. 음. 네네. 네네. 음. 네네.
그러면서 안에 실내 부분이 스피커가, 어, 하만카돈에서 네, 바워스 앤 윌킨스로 네, 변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네네. 어, 네네. 음.
그리고 실내 부분에서는 또 중요한 시트 부분, 네, 시트가 네, 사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블랙이고 단일화되어 있고요.
네네. 어, 지금, 예, 시트죠. 네네. 네네.
그리고 여기에 알칸타라가 포함이 되어 있다면 지금 현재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스타니아 시트 그리고 아미도 시트 해서 두 가지로 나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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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뿐만 아니라 네, 실내 우리 대시보드 부분이 어, 사오 모델은 알칸타라로 이렇게 스웨이드 느낌이 들면 요 육십 같은 경우에는 요 메리노 가죽 요 느낌이 더 들게 돼 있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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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네.
그리고 integral 네, 액티브 스티어링이 적용되면서 후륜 조향 장치가 네, 육십 모델에는 적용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음, 어, 어, 그래서 큰 포인트를 보면 일단 integral 후륜 조향이 저는 좀 큰 것 같고요.
네, 그죠.
그 다음에 솔직히 시트는 사오랑 이제 육십을 봤을 때 큰 차이는 솔직히 못 느꼈어요.
음, 사실 저도 <laughs> 타면 이 우리 그 전시차 있을 때 타봤을 때 느낌 자체가 어, 원래 뭐 메리노 느낌이다 라는 느낌을 받고 굉장히 촉감이나 착좌감이 굉장히 좋았어요.
<laughs> 네네. 음, 네네, 그렇죠. 음, 맞아요.
네.
예.
그래서 뭐 크게 시트 부분은 크게 큰 차이는 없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휠이 사오는 이제 이십일 인치가 들어가고요.
예. 예.
어, 육십은 이십이 인치.
네.
그래서 조금은 이제 차이가 있다는 거, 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마지막으로 아까 스피커 부분도 말씀하셨어요.
예.
어, 하만카돈이랑 이제 바워킨스, 예, 차이는 명확하게 나기 때문에.
네.
<laughs> 네네.
상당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조금 짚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그리고 이제 차량 가격이 사오 기준으로 일억 이천사백팔십만 원이고요.
예.
그 다음에 육십이 일억 오천삼백팔십만 원이에요.
예.
그래서 대략 약 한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어, 이 옵션을 봤을 때는 솔직히 천만 원 이상이거든요.
음, 그렇죠. 예. 네. 천만 원 훨씬 이상이죠.
<laughs> 네. 네네, 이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그리고 대리님, 이제 고객분들이 제일 좀 궁금해 할 만한 게 있는데, 혹시 신차는 프로모션이 안 들어간다고 많이 알고 계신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또 <laughs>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우선 우리가 최근에 출시했던, 어찌 보면은 작년에 풀 체인지가 됐던 엑스 쓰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어찌 보면 곧 십일월이지 않습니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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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네네.
그래도 아직까지 할인이 없어요.
아, <laughs> 그렇죠.
네, 굉장히 인기가 많거든요.
네.
근데 iX 같은 경우에는 어, 물론 전기차라는 이 특수한 차량이기 때문에 할인이 들어갑니다.
네네. 네네.
네.
음, 그래서 조금 들어가는 걸 저도 알고 있는데, 예, 예.
꽤 들어갑니다. 제가 알기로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한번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또 주행해보면서 또 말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대리님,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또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상 저희 시승 코스는 이 기대입니다.
네.
예, 이 기대가 코너도 많고 일단 차가 없어요.
이게 좋죠. 예. 네.
그래서 시승에 굉장히 적합한 도로고요.
예.
어, 그리고 대리님, 제가 어떻게 보면 저도 이제 전기차를 타고 있어요.
그렇죠. 아이파이브 오너시죠.
아, 예, 예.
네.
그래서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회생 제동입니다.
음, 예.
그래서 이 회생 제동에 대해서 한 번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저희 BMW 차량의 전기 차량은 어, 우리 적응식, 그 다음에 일반 높음, 낮음 이런 식으로 나뉘게끔 돼 있는데요.
네네. 네네.
우리가 일반 드라이빙 모드에서 이제 아무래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어, 우리 회생제동으로 인한 그 어지러움을 느끼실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일반 우리 드라이빙 모드, 그러니까 내연기관 차량처럼 적응을 해야 된다는 느낌으로는 페달을 딱 뗐을 때 말 그대로 알피엠이 떨어지면 속도가 줄어들듯이 서서히 줄어드는 그런, 어, 방식이 있는 거고요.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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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 다음에 높음 낮음을 설정을 하는 거는 우리 B 모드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네.
네네.
B 모드에서는 또 그렇게 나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원래 일반적인 D 드라이브, 그러니까 드라이빙 모드에서도 그렇게 단계별로 나뉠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적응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적응식을 하나, 낮음을 하나, 높음을 하나, 네, 다 어지러움을 느끼시는 거고요.
음, 네네. 네네.
그리고 어, 전기차의 핵심적인 좀 뭐랄까 효율적인 부분으로 본다면 경제적으로 확실히 좋지만, 그 우리 보증기간 부분이 보시게 되면 어, 내연기관 차량은 오 년에 십만 킬로인데 얘는 육 년에, 네, 제가 알기로는 마일리지 무제한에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어, 그렇죠. 어, 맞습니다. 네네.
근데 육 년이 왜 육 년이냐? 요 부분을 좀 짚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거는 one pedal driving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어, 요 회생제동으로 인한 브레이크 시스템이 자기가 알아서 잡아주는 거기 때문에 그 우리 페달을 직접적으로 밟을 일이 없어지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 이런 보증기간도 더 연장이 되어 있다 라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맞아요. 그래서 솔직히 저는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저는 one pedal 모드, B 모드를 하고 저는 차를 타고 다녀요.
네. 예, 그렇죠. 예, 예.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전기차를 타왔기 때문에 어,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건방질 수 있지만 저는 컨트롤이 됩니다.
네. 음, 음. 아, 저도 컨트롤 됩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바로 엑셀을 떼지 않고 스무스하게, 예, 천천히, 어, 떼면서 떼는 순간 바로 브레이크가 들어갑니다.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네. 음, 맞습니다.
브레이크를 안 밟더라도.
예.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브레이크 패드가 닳지를 않습니다.
맞습니다. 네.
<laughs> 어, 그리고 지금 계속 말씀하시면서 저희가 주행을 하고 있는데 일단 전기차라서 전혀 소음이 없어요.
네. 너무 조용합니다.
<laughs> 네네. 너무 조용하고 솔직히 이 차가 거의 엑스 파이브급 차량이잖아요.
네. 그렇죠.
차가 큰데도 후륜 조향 옵션 때문에 코너 돌 때도 굉장히 스무스하게, 어, 좀 돌아지는 것 같고요.
음. 음. 네, 굉장히 부드럽게, 네, 돌아갑니다.
네네. 그 다음에 뭐 솔직히 이 차를 전기차라고 얘기 안 하면 저는 솔직히 이게 휘발유 차랑 못 느끼겠거든.
네.
아, 휘발유 차랑 거의 비슷하다고, 예, 요런 승차감이 비슷하다고 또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어, 그래서 뭐 전기차지만 승차감도 나쁘지 않다.
예.
어, 요렇게, 어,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진짜 코너 돌 때 정말 잘 잡아줘요.
예, 맞습니다.
전혀 쏠리지도 않고, 어, 전혀 어, 불편하지 않은 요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고요.
예.
어, 그리고 아까도 살짝 말씀을 드렸지만 이 차량은 이제 육십 차량이고 배터리 가용할 수 있는 용량이, 어, 백십일 킬로와트예요.
어.
그래서 지금 요거 충전량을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솔직히 백 퍼센트 완충을 했을 때 육백 킬로미터 이상 나오거든요.
네네. 음.
<laughs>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같이 이제 선선한 날이 배터리에서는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음. 음. 최적화죠. 아주 최고일 때죠. 컨디션 좋을 때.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은 솔직히 에어컨을 안 틀고 다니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이 좋고요.
네. 음.
어, 그래서 솔직히 부산에서 서울까지 가더라도 키로수가 많이 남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육십뿐만 아니라, 어, 사오도 조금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가용할 수 있는 용량이 구십팔 킬로와트입니다.
음.
그래서 육십이랑 한 십삼 킬로와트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음.
<laughs> 그래서 뭐 거리로 따지면 대략 뭐 한 오십에서 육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예. 음, 차이, 차이 안 나는, 네.
그래서 오히려 이제 가성비가 좋은 사오를 좀 더 구매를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음. 맞습니다.
어, 그래서 뭐 저희도 언제든지 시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전기차를 또 한번 타보시고 느껴보시는 거를 조금 권장을 드립니다.
네. 네.
어, 그리고 이제 이 기대를 빠져나왔습니다.
예.
이 기대를 빠져나오고 이제 순환도로로 이제, 어, 진입했는데, 여기서부터는 저희가 조금 속도를 내어서 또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또 말씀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좀 달려보려고 하는데 차량이 조금 있습니다.
차가 많네요.
<laughs> 예, 예.
<laughs>
그래서 저희는 항상 속도를 준수하기 때문에 준수된 속도에서 또 이렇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뭐 아직 실내는 저희가 뭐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뭐 항상 비엠의 그 느낌이 그대로 묻어나 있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체형 디스플레이고, 어, 이번 아이엑스 엘씨아이는 이제, 어, 팔 점 오 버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구보다는 팔 점 오 버전이 <laughs> 조금 더 <laughs> 예,
훨씬, <laughs> 저, 제 생각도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예, 완성도가 높은데, 어, 그 이유가 몇 가지가 있긴 한데, 구 버전은 아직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조금 오류가 좀 있더라고요.
네. 네, 뭐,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계속 업데이트를 통해서 그 오류를 줄이고 있지만 팔 점 오 같은 경우는, 어, 거의 뭐 완벽한, 어, 시스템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완벽하죠.
어, 그리고 저희가 계속 주행을 이제 오십 킬로미터에서 한 육십 킬로미터 사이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어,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굉장히 안정적이고, 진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고, 요 아이엑스를 좀 고려하고 계신다면, 무조건 적극적으로 <laughs> 시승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네. 네.
네.
어, 그만큼 차가 지금 엄청 부드러워요.
네. 이 방지턱을 넘을 때도 차가 삼, 사십 킬로미터 넘게 되더라도 사실 원래 속도를 줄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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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속도를 줄여서 넘어가야 되죠.
네네.
얘는 속도를 한 번 더 내서 부드러움을 느껴보고 싶어요. 네, 그만큼 좋은 차량입니다.
어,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차가 또 양쪽에 에어서스가 들어가 있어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요런 에어서스가 또 완충작용을 좀 해줍니다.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승차감에 있어서 큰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네. 예.
방금 또 방지턱을 지나갔어요.
네.
느끼셨어요?
<laughs> 아니요.
<laughs> 예. 그만큼, 어, 에어서스의 도움을 받아서 저희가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을 받고 있는 것 같고요.
음. 예.
어, 그리고 계속 느끼지만 이 차는 이제 전기차지만 BMW 차예요.
음, 그렇죠.
비엠더블유만의 요런 퍼포먼스는 확실히 살아있는 것 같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코너 돌 때, 아, 그리고 저속에서 이제 출발할 때, 어, 요런 비엠더블유의, 어, 요런 퍼포먼스적인 부분은, 어, 동일하다고 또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음, 예.
어, 그래서 또 돌아서 또 한번 또 속도를 한 육십 킬로미터 전후로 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전기차가 참 좋은 게
네네.
오르막에서 뒤처짐이 없어요.
네네. 음, 어, 맞네요. <laughs> 예.
네, 뒤처짐이 하나도 없습니다.
솔직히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 차가 출력이 이제 오백 마력이 넘는 차량이에요. <laughs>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솔직히 도로가 밟을 수가 없는 도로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어, 적당한 속도로 해서 계속 주행을 하고 있지만, 솔직히 이백 킬로미터까지 그냥 개인적으로 한 팔, 구 초면 이백 킬로미터 그냥 가요.
그렇죠. 음, 음,
근데 그럴 수 없다는 점. <laughs> 예.
그렇죠. <laughs> 네,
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방금도 방지턱이 조금 높았어요.
네,
어, 전혀 저는 뭐 불편하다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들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계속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또 고객분들이 이제 충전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음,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전기차 오너 이제 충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요즘은 이제 급속이 많이, 어, 세팅이 되어 있어요.
네네,
그래서 솔직히 급속으로 하시면 한 시간이면 충분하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백 킬로미터. 예, 예.
음, 음, 음,
백 킬로와트까지 충분히, 어, 완충 백 퍼센트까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어, 급속에서는 이제 한 시간이라고 봐주시면 되시고요.
네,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아파트 같은 곳은 이제 급속이 잘 없어요.
음, 완속 기준이죠. 음,
어, 그렇죠. 완속이 많은데, 그리고 보통 이제 조금 요즘에 최신 아파트들은 또 속도가 좋아요. <laughs> 완속이지만 한 시간당 이제 칠 킬로와트가 충전이 됩니다.
음, 어, 네네,
그래서 이 차량이 대략 뭐 백 킬로미터로 잡으면 대략적으로 뭐 한 열두 시간에서 <laughs> 뭐, 예, 예.
음, 어,
어, 열두 시간 한 열다섯 시간 정도 잡으면 되겠네요.
어, 네네,
퇴근하시고, 어, 만약에 내가 퇴근을 일곱 시에 했다.
네, 음,
그러면 일곱 시에 꽂아놓고 다음날 일곱 시 네, 출근하시면 충분히 팔십 퍼센트 이상은, 예, 채워지기 때문에 이런 충전 부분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음, 채워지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요즘은 예전에는 솔직히 좀 충전 시설이 좀 부족했던 건 사실이고요.
네, 예,
근데 요즘은 또 충전이, 예, 예, 시설이 잘 되었기 때문에 충전을 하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다. 네, 요렇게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laughs> 네네. 어, 그래서 전기차라서 아무래도 조금 스무스하게 저희가, 어, 주행을 도와드렸고요.
네.
그리고 이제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 이제 주행 모드가 저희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는 솔직히 전기차를 타면서 그 주행 모드, 스포츠 모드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laughs> 예.
워낙 그냥 퍼스널 모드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잘 나가기 때문에 스포츠 모드를 한다.
어, 그렇죠. 네네. 네네.
물론 더 치고 나갈 수 있겠죠.
아, 그렇죠.
네.
네네.
그렇지만 큰 의미는 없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저도 뭐 스포츠를 하고도 주행을 해봐도 어, 솔직히 퍼스널이랑 솔직히 별 차이를 잘 못 느끼겠거든요.
예.
특히 전기차는요.
네.
<laughs> 아무래도 내연기관은 뭐 차이가 조금 있잖아요. 근데 전기차는 뭐 크게 의미가 없다. 그냥 퍼스널로 아껴서 타시면 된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이 차량 어차피 안전 옵션은 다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뭐 충돌 방지, 어, 측면 충돌 방지, 심지어 저희는 모든 차에, 어, 후방 충돌 방지도 있어요.
예. 어, 그렇죠.
그래서 한 번씩 주차할 때 갑자기 확 쓰는 걸 한번 느껴보신 적 있으시죠?
음. 아, 맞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비닐이라든지 <laughs> 진짜 조그마한 물체를 하나라도 지나가더라도 비엠은 바로 씁니다.
맞습니다.
그만큼 이런 제동에 있어서 안전 옵션에 있어서 저는 제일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어, 그리고 대리님 이제 계속 아이엑스 육십 시승하는데 느낌이 어떠신지 마지막으로 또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총평 말씀하신 거죠?
어, 맞습니다. 네네.
<laughs> 아, 아이엑스 육십 엠 스포츠의 경우에는 확실히 좋습니다.
<laughs> 네네.
이전에 저희가 그 시승차가 예전에 한번 있었지 않습니까?
음, 네네.
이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
어, 그렇죠. 네네.
그때도 그렇지만 지금은 더 좋은 느낌이에요. 네, 더 좋아졌어요.
음, 네네.
그러니까 배터리 효율적인 부분도 상당히 더 좋아졌고요.
어, 그렇죠. 네네.
그리고 여러 가지 옵션 부분들이 확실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음, 그래서 총평으로 아까 대리님도 말씀하셨지만 굉장히 저는 일단 배터리 용량이 더 커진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점수를 좀 주고 싶고요.
어, 그렇죠. 그게 진짜 큰 거죠.
네네.
페이스리프트를 함으로써 하나의 또 성장을 한 거니까.
네네. 어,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예, 맞습니다. 누구랑 또 다르죠. <laughs> 네.
아, 그렇죠. 네네.
음.
그래서 조금 비교를 해드리면 이제 삼성 배터리가 저희는 사각셀로 사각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요 사각 배터리가 가격이 조금 나가요. <laughs> 네네.
음, 그렇죠.
대신에 내구성은 좋고요.
맞습니다. 그만큼 안전한 거죠.
어, 그렇죠.
네.
그리고 조금 더 비교를 해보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쓰는 건전지 있잖아요.
음,
건전지도 원통형이 있고 사각 배터리가 있잖아요.
그렇죠.
원통형이 비싸요? 사각 배터리가 비싸요?
사각 배터리가 비싸죠.
<laughs> 예, 예. 그만큼 사각 배터리가, 어, 비싸기 때문에 그만큼 내구성도 좋다는 거 다시 한번 또 말씀을, 어, 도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최고의 이 차의 포인트는 신차지만 프로모션이 들어간다.
맞습니다.
어, 다시 한번 설명 한번 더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laughs> 예, 예.
어, 보조금 대신, 네, 따지고 보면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할인이.
네네. 네네.
근데 할인이 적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잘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네네.
이 차 가격에 이 차의 프로모션, 그 정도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음, 네네.
그리고 이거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여유가 없으신 것도 아니고, 네, 여유가 대부분 있으신 분들인데, 또 게다가 비엠더블유에서 일억을 넘어가는 차들이라면 대부분 그 정도 할인 폭보다 더 많이 들어가 있는 택이에요.
네네. 아, 그렇죠. 아, 맞습니다. 네네. 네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저, 저라면, 네, 진짜 많은 고객님들께서 경험을 해보고, 네, 구매를 하시는 게 진짜 최고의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네. 음, 네네. 네네. 오늘 iX 시승 리뷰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그래서 평소에 저희 bmw 차량 아이엑스뿐만 아니라 모든 차량 저희가 시승차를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면 꼭 민진용 대리한테 연락 주셔서 <laughs> 네네, 견적 상담, 시승 상담 한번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저희 iX 시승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락 주십시오.